진우 씨, 우리가 오늘 어디 갑니까?
네, 아,
예? 오늘 어디 가요, 우리? 예?
어디 대야지?
어디요? 대야역?
응, 응.
대야역을 왜 가요? 예? 대야역을 왜 가? 설명해줘야지, 아빠한테. 네가 아빠를 데리고 가는 거니까 네가 아빠한테 잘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야. 우리가 대야역을 왜 가요? 어?
거기 역 구경 갔어. 어?
역을 왜 구경을 왜 가요?
바로 조회 버튼을, 날짜를 선택하시려면 날짜 선택 버튼을 선택해 주십시오.
설정해야 돼, 돼야지. 오이씨. 되나? 어이. 아이씨. 선택하고, 아이씨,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아이고, 아이씨, 이거. 아이고, 아이씨. 응? 좋았어. 아, 뭐야. 좋아, 좋아. 좋았어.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아싸. 아, 뭐야. 편리하게 끊을 수 있긴. 아, 아이. 다 나왔어. 어, 뭐야. 뭐야. 아이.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읽혀주십시오.
아하, 이거. 아하, 이거. 뭐 어떻게 되나? 아하, 이거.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읽혀주십시오.
아하, 이거 뭐 어떻게 되나? 근데 뭐 어떻게 되나? 아하, 이거. 그래서? 됐습니다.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읽혀주십시오.
아하, 이게.
왜 계속 오류가 날까요?
어?
응?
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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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준비! 준비! 아빠! 저 기관차!
기관차가 왜?
토해금이 내가 기관차!
왜 급변 기관차야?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 대야역 전에 혼자 갔다 왔잖아, 그지?
응. 아니?
혼자 대야역 갔었잖아, 너. 작년에.
아, 작년에?
어.
그건 저기 그 전에 역이고.
어떤 역? 그러니까
그 전에 생긴 역이고, 그거밖에는.
전에 역이고 오늘 가는 건 그럼 아, 그래서 역 새로 생겨가지고 구경하러 가는 거야?
새로 생긴 역. 응.
새로 생긴 역?
응.
그렇게 생긴 역이야? 이렇게 생긴 역?
아, 저기 여기 갔어. 근데 지금 우리가 가는 역은
응, 우리가 가는 역.
여기.
이게 새로 생긴 대야역인 거야?
응. 이게 그거야, 이게. 이게 그거야, 이게. 이게 그거야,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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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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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 여기.
응? 응.
위로 빠져라. 아, 진짜 거의 위로 빠지라니까. 씨. 또 아래로 가면 위로 빠지라니까. 아이씨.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야역에
왜?
위로 빠지라니까.
도착합니다.
여기 우리가 신역으로 안 가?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위로 빠지라니까. 씨.
We will soon be arriving at
위로 빠지라니까.
신을 하지 말고.
Daeyak Station.
뭐라고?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신을 하지 말고.
빠지라니까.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어디 빠지는 거야?
우리가 신역으로 안 가고 구역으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어. 구역으로 가고 있는 거야. 어디 빠지는 거야?
그래?
야, 구역으로 빠지면 안 되지. 신역으로 빠져야지. 아, 구역으로 빠져야지. 아, 더 위로 빠져야지. 어디로 빠지는 거야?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지금 뭐 신역으로 가면 구역으로 가면 어떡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잘 빠졌다. 오, 잘 빠졌다, 잘 빠졌다. 오케이.
우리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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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다려, 기다려. 오, 잘 빠졌다. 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좋아, 그렇지. 오, 잘 빠졌어. 그렇지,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오, 잘 빠졌어. 좋아.
신역으로 가고 있어?
오, 잠깐만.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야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오케이.
대야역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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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모자 갖고 와야지.
빠졌다. 오케이. 자, 빠졌네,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안 빠지는 거 보면, 이쪽에 이렇게 빠지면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 보면 잘 들어가. 잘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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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그렇지. 아, 그렇지. 오, 야야야야야.
바람이 많이 불어.
아, 살짝 밖에 나간다. 아, 이거. 오. 그렇지. 잘했지. 아주.
이게 대야역이야?
오. 야, 기대해도 돼. 빨리 기대해도 돼. 이 자식. 오케이. 이 자식. 이 자식. 오. 이 자식. 이거 다 이거다 이렇게. 오. 그럼.
이제 집에 가야지, 진우야.
가서 뭐해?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할 건데? 어디 갈 건데? 응? 어떻게 할 건데 지금?
엄마가 이제 밥 먹고 가라고 하는데.
밥 먹고 가라 그랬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
버스도 없고 택시도 대역이 없고 어떡하냐? 어떡하냐? 응.
우리 아빠
응.
햄버거 먹을 데가 없으니까 어디까지 가, 아빠?
응. 기차는 안 탈 거야?
어?
기차는 안 타?
어디?
그러니까 아니 네가 얘기를 해줘 아빠한테.
여기는 햄버거 먹을 데가 없으니까
응. 햄버거를 먹어야 돼요?
익산까지 올라가자.
그러면 여기서 익산 가는 차가 있어요?
있을 것 같지?
익산 가는 차가 몇 시가 있는데? 여기 대야역은 무궁화 열차밖에 안 쓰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열차가 4대밖에 없습니다. 그 진우는 그 상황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 전에도 한번 대야역에 와봤었는데 그때도 확인했을 텐데 그때 기억이 다 리셋이 됐는지.
안녕하십니까. 혹시 그 대야에서 익산 가는 차가 무슨 차가 혹시 있어? 혹시 대야역에 혹시 금빛열차는 혹시 여기는 안 들어오나요? 이쪽? 아, 그래요? 그러면 2시 6분 차가 무슨 뭐 혹시 새마을은 정찰 아, 그래요? 무궁화 2시 혹시 11시 차는 없나요? 아,
진우는 지금 서해 금빛 열차가 타고 싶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탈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익산에 내려가서 서해 금빛 열차를 타고 올라오고 싶은데, 근데 그건 4시 몇 분 차거든요. 어떻게 할 건지 11시 몇 분 차가 있어?
11시 9분 차가 있긴 한데 9분. 아,
11시 9분 차가 어디 있어? 대야역에서.
11시 9분? 있잖아. 아이씨.
11시 9분 그 수원역에서 11시 9분이지.
이건 수원역에서 11시 9분이잖아.
그렇구나.
응? 대야역에서는 4시, 2시 6분이잖아.
익산역은 도착하는 시간이.
아니, 근데 왜 익산역을 지금 가야 돼? 너 익산역을 여기 어떻게 가?
점심 먹을 때도 이제 근처야.
점심 먹으러 익산역까지 우리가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있다. 아, 죄송합니다. 식당만 물어보려고 하는데 혹시 여기 근처에 밥 먹을 데는 혹시 없어요?
나가시면 돼요. 저쪽 걸어 나가셔가지고 저쪽 나가시면 돼요.
아, 그래요?
나가셔가지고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근데 우리가 밥 먹을 데가 없잖아. 우리가 밥 먹을 데가 없잖아.
어떻게 할 거예요? 응?
저희는 햄버거 먹을 데가 어디 없잖아요.
햄버거를 먹어야 돼요?
걸어가서 어디 있어? 근데 익산이 도착 시간이 몇 시죠? 네? 익산 도착 시간이 그러면 18분. 그럼 익산으로 갈게요. 아니, 두 장.
익산 가는 표를 끄는 거야?
어떡하라고.
응? 익산 가는 표를 끄는 거야?
아이씨.
익산이 몇 시차 끄는 거야, 표를?
2시 미치겠네.
몇 분?
2시 미치겠네.
2시 6분? 지금 몇 시인데?
응.
지금 몇 시인데 2시 6분 차를 끊었어?
11시 27분.
지금 11시 17분? 그러면 익산을 왜 가는데, 우리가? 익산을 왜 가?
거기밖에 가게가 없잖아요.
점심 햄버거 가게가 익산 내에 있어서 익산에 햄버거를 먹으러 점심을 먹으러 가는 거야?
어, 거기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럼 2시 6분까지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 거야, 우리가?
아이씨.
지금 11시 6분인데?
근데 빠른 차가 없어, 내려가는 게. 아니,
왜 햄버거를 익산에 가서 먹어야 돼? 딴 데 가서 먹으면 안 돼?
딴 데 어디?
서천 가서 먹어도 되고.
아이.
어? 또 딴 데 또 있잖아. 가까운데.
딴 데 어디? 거기 어디 있어?
아빠는 익산 안 갈 거야. 너 혼자 가, 그러면.
그럼 어디로 가자고? 아이씨.
응? 가까운데 군산도 있고. 왜 익산을 가? 익산 2시.
응. 익산 말고 군산은 표를 끊자.
아빠는 서천으로 갈 거야.
아,
아빠 서천으로 데려다 줘.
잠깐 저희 군산 쪽으로 들어.
어디 끊었어?
응?
어디 끊었어?
군산.
군산 가는 거 끊었어?
어,
몇 시인데? 몇 시 차인데? 차가?
1시 6분인데 이건, 이건 아빠는 안 가려면 서천으로 가.
1시 6분 차야? 지금 몇 시인데?
어.
아빠는 서천으로 가?
아니?
너는 군산 갈 거야, 혼자?
아니? 어떻게
지금 몇 시야?
이거 보자, 이씨.
응? 지금 몇 시야?
11시 41분인데.
11시 41분인데 지금 군산 1시 6, 군산 가는 게 1시 6분 차?
어,
응? 그럼 여기서 이제 1시 6분까지 기다리는 거야?
여기서,
그럼 군산역 가면 햄버거 먹을 수 있어?
어, 거기,
군산역에 햄버거 파는 데가 있어?
아,
아무래도 내가 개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작년에 그 대야역이 구역일 때 진우가 혼자 대야역을 가보고 싶다고 해서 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열차가 하루에 4대밖에 없기 때문에 왔다가 올라올 만한 차가 마땅한 차가 없어서 내가 나한테 전화가 왔길래 그러면은 버스 정류장을 찾아서 버스를 타고 그리고 군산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다시 서천 오는 버스를 타고 그렇게 돌아오도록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그런 상황을 진우가 유추해서 혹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은 그걸 유추를 못하는군요. 아마도 햄버거를 먹고 싶은 욕심에 익산역에서 햄버거 먹던 기억만 떠올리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신역에 오니까 그때 상황하고 지금 상황을 연결을 못 짓는 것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진우가 카카오 택시를 부를 줄 알거든요. 그런데도 이 상황을 그렇게 해결을 못 하는군요. 이 새로운 상황이라는 것이 늘 우리 진우한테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